2024년 11월 9일 토요일 길 걸어가다가 인생의 동반자와 함께 나는 길을 걸어가는 중이에요. 푸시 내 손을 꼭 잡으세요. 아이고. 우리는 점심밥으로 뭐 먹을 거예요, 푸시?
잔치국수 먹고 싶어요.
잔치국수 먹고 싶어요. 네.
남편 뭐 먹고 싶어요?
남편, 짜장면 먹을까? 아, 거긴 짜장면이 짜장면 같지 않은데? 수제비. 수제비 먹을까? 수제비?
냉면.
안 돼. 혹시 냉면 먹고 싶어? 같이 국수하고 냉면하고 짬뽕해서 먹을 거야?
No, no, no. 좋아요.
좋아요. 누군가 다 담배를 피는 것 같아. 냄새가 나. 누가 담배를 피고 있을까? 어디 파렴치한 인간이 어디에 있는 건가? 자기만 생각하는 사람들이야. 길담배 안 좋아. 나쁜 사람. 우리는 신호를 기다리는 중. 됐다.
머리가 아파.
원래 우리는 저쪽으로 가는 게 맞는데
여기.
이쪽으로 걸어가네. 그냥 걸어가자. 사람들에 섞여서 걸어가. <laughs> 어우, 높다, 높아. 홀랄라, 홀랄랄랄라. 나는 인생의 동반자와 함께 홍두깨 칼국수에 가서 나는 수제비 먹고 풍씨는 칼국수, 아니 잔치국수 먹고. 맞아요? 방구석에 뒹굴뒹굴 하면 세상 물정 잘 몰라요. 그냥 인터넷 속만 알지. 직접 체험을 통해 느껴보면, 아, 춥다. 잠바 입어야 되겠다.
국수 먹고 이따가 시장 좀 구경해.
아, 구경? 뭐 사고 싶어?
몰라, 이따가 봐.
몰라.
이따가 가봐요.
잔치국수, 수제비. 남편 수제비 먹어야지. 사람 많아. 사람이 많아요. 저 끝에 있네. 두 분이야? 네. 혹시 저기?